네, <clears throat> 저는 화음동에 사는 사십팔 년생 황정자입니다. 제 아들이 한국에서 어, 건축가 홍대 졸업하고 유학을 스페인 이제 최고의 전 세계에서 <laughs> 알아주는 가우디 어, 학교에서 학위를 받고 한국에 돌아와 갖고 처음에 학교, 대학에, 대학에 이제 겸임교수로 나가고 사무실 갖고 있으면서 그 겸임교수로 나가면서 계속 지금까지도 학교 이제 충북대학이랑 나가고 있거든요. 사무실 갖고. 근데 우리 아들은 <laughs> 이렇게 어, 인터넷에 들어가면은 네이버에 들어가면 건축가, 유명한 건축가예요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큰 것만 부산이랑 뭐 창원, 그 스페인 이제 건축가 교수하고 같이 꼭 그런 큰 것만 일을 하고 학교 대학에 나가면서 열심히 하면서 우리 충주도 또 거기 하고 자매 결혼을 맞으셨더라고요. 스페인 어느 시청하고. 그래가지고 애들이 저한테 하나 힘들게 하는 게 없으니까 제가 너무 자식이 <laughs> 진짜 소중하다는 걸 알고 제가 너무 잘 키웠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애들 유학까지 하나앞에 뭐 십 년씩 연기하고 그러니까 저 <laughs> 그땐 내 생활이 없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내 생활을 갖고 열심히 좋은 거 이제 내가 운동 같은 거 운동도 하고 내 취미 생활을 드럼도 치고 <laughs> 서예하러 다니고 저 운동을 많이 했는, 옛날에는 뭐 수영에다 탁구에다가 하는 거 없는데 다치갖고 양쪽 다리 다 또 수술하고 허리 수술하니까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제 꿈이 건강하면서, 아유 제가 아직까지는 젊지를 않으니까 아 봉사도 하고 싶은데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지나는 거예요. 건강하면 자식들한테 자녀들한테 피해 안 주고 우리 엄마는 참 훌륭한 <laughs> 엄마다 이런 얘기 들었을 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씩 넘기며 서로의 삶을 잇는 은빛 기록소.
소.